Thank <laughs> you. makes me old 자, 어? 지금 저는 은지를 데리러 왔습니다. 은지를 데리러 왔는데 지금 은지 이틀 만에 보는 거긴 한데 그래도 저를 엄청 반겨주지 않을까요? 조금 이따 반응을 한번 보시죠! 안녕! 엄청 못생기 나오네? <laughs> 도둑이라? <도독이야>? 무 <laughs> <laughs> 어떻게 주문하는 거야? 몰라 못 알아봤 나 알아봤어? 안, 안 보여 은지야 은지가 난리 난리 나지 어서 어 어서 은지야 안돼 안돼 하아씩 하나 나